또한 스텔스 기능이 개선되어 적의 적외선 및 레이더 탐지에서 더 어렵게 만들어졌습니다. 네트워크 중심 전쟁 능력도 대폭 강화되어 드론, 지휘소, 다른 전장 자산과 데이터 공유가 원활해졌고 이를 통해 전투력 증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기능성과 미학을 동시에 고려하여 날카롭고 각진 외형이 레이더 탐지율을 줄이고 현대적이면서도 위압적인 인상을 줍니다. 내부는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기 위한 인체공학적 설계와 함께 첨단 조작장치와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조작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기후 제어 시스템과 소음 저감 기술도 개선되어 장시간 임무 수행 시 승무원의 쾌적함을 높였습니다. K two 흑표는 극한의 추위, 사막의 고온, 산악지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엄격한 시험을 거쳐 신뢰성과 적응성을 입증했습니다. 이 전차의 배치는 한국의 억지력을 강화하며 주변국의 육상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합니다. 생산은 국내에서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며 현장 피드백과 군의 변화하는 요구에 맞춰 지속적으로 개량되고 있어 앞으로도 최첨단 전차로서의 입지를 유지할 것입니다. 또한 K two 프로그램은 기술 이전과 동맹국과의 협력을 통해 한국을 글로벌 방위산업의 중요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수출형 모델은 첨단이면서도 경제적인 장갑차 솔루션을 찾는 여러 나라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K two 흑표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국가적 자부심과 기술력을 상징하는 존재입니다. 첨단 무기체계, 방어력, 기동성, 디지털 연결성의 융합은 전차 전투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방위 기술이 계속 발전하는 가운데 K two는 전략적 필요성과 전문적인 엔지니어링이 만들어낸 혁신의 산물임을 증명합니다. AUTO EXPERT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 two 흑표 전차를 통해 현대 전차 전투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강력한 화력과 정밀 기술의 조화, 전장에서 우위를 유지하기 위한 끊임없는 경쟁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군사 애호가, 방위 전문가, 혹은 호기심 있는 시청자 모두에게 이 전차는 이십일 세기 방위 전략을 형성하는 기술 이야기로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 two 흑표에 대한 이번 심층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최신 차량과 군사기술에 관한 전문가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AUTO EXPERT와 함께하세요.